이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먼저 관심을 좀 기울였다면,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 알았다면 좀 이 문제를 다른 접근 방식으로 해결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. 주님의 선하심을 알았다면 오히려 모든 인파의 맨 끝에 서서 기다리지 않았을까요? 왜요? 주님은요, 내가 보이지 않는 맨 끝에 있어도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에, 그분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내 문제를 아십니다. 내 문제를 해결하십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지 않았을까? 사랑하는 여러분, 주님은 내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다. 문제는 우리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몰라요. 나 자신의 필요에 대해서 매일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나 자신의 필요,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. 오히려 나의 필요를 너무나 많이 생각한 나머지, 자기 과몰입에 빠진 나머지 진짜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. 저희 이음이가 이렇게 막 짜증을 부릴 때가 있어요. 딱 보면 얘는 지금 잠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얘기해요. 이음아, 이제 자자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온갖 진상을 더 부려요. 왜 그렇게 얘기했냐고. 그리고 잠시 뒤에 침대에 갑자기 이렇게 탕 잠깐 있었는데 애가 자고 있어요. 그럼 뭐 저희 둘이 웃어요. 야, 어이가 없다. 또 당했다. 이런 보세요. 아이는 자기의 필요를 늘 안다라고 생각하니까 부모가 더 필요한 게 뭔지를 얘기했을 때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. 인간은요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정말 자기에게 필요한 영역에 있어서는 뭐가 필요한지 무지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. 문득 주님이 참 답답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주님이 친히 등판하셔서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려주신 겁니다. 오 절 아멘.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십니다. 이상한 일 아닙니까, 여러분? 여기서 여러분 우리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이게 꼬이는 거예요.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. 일어나 걸으라 하면 되지 왜 죄사함을 선포하셨을까? 죄사함은 하나님의 고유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유대인들은 분명하게 알았어요. 구약 성경에 군데군데 죄를 사하는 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. 하나님만 선포하셨습니다. 즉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.